안녕하세요. 호흡으로 시작합니다. 손등 무릎 위에 올리고 눈 감습니다. 들이쉬며 굽은 등을 펴서 척추를 바르게 세웁니다. 내쉴 때는 어깨와 가슴 주변 쥐고 있는 힘을 내려놓는 연습을 해보세요. 턱관절과 혓바닥에 힘을 빼고 미간 사이를 찌푸리진 않았는지 관찰합니다. 불규칙하고 가쁜 호흡이 점차 제 속도를 찾아갑니다. 그리고 그 호흡으로 내 몸 구석구석을 건드려주세요. 눈 떠주시고요. 나비 자세로 갑니다. 바다코나아사나. 큰 다이아몬드 모양을 만들고 발바닥 붙여 서로 지그시 밀어내고 있습니다. 양손끝 엉덩이 뒤를 짚고 팔꿈치를 굽히고 등 뒤로 모아내서 가슴을 활짝 펼쳐내세요. 양손 정강이 앞으로 가져갑니다. 마시며 등 허리가 길어지는 숨을 쉬고 내쉬며 어깨와 귀가 멀어집니다. 마시며 배와 등을 길게 써내고 내쉴 때 어깨, 가슴 앞에 힘을 푸세요. 좀 왼쪽으로 걸어갑니다. 오른입 뜨지 않게 바닥 내릴게요. 여기서 호흡 들이쉬며 오른쪽 배와 등을 길게 뽑아내세요. 내쉴 때 갈 수 있는 만큼만 조금 더 아래로 내려가 봅니다. 오른쪽 몸이 뜨지 않게 바닥을 바라보게 하세요.
마시며 등허리 길게 숨쉬고 내쉴 때 오른힙 바닥 내리며 오른팔 대각선으로 쭉 뻗어냅니다. 조금 더 깊은 자극을 느끼세요. 손 제자리에 올라와 오른쪽으로 걸어갈게요. 왼쪽 힙 뜨지 않게 바닥 내릴게요. 들이쉬며 왼쪽 배와 등을 길게 뽑아 쓰고 내쉴 때 갈 수 있는 만큼만 더 내려가 봅니다. 왼쪽 몸이 들리지 않게 바닥 보게 하고 들이마시는 숨이 왼쪽 몸 옆선을 시원하게 통과합니다. 내쉴 때 왼쪽 힙 바닥 내리고 왼팔을 대각선으로 쭉 뻗어내세요. 몸이 열리는 곳으로 숨 쉽니다. 손 제자리 중앙으로 돌아와 상체 올라옵니다. Side bend 갈게요. 두 다리를 양옆으로 넓게 열어내세요. 엉덩이 들썩들썩 편한 위치를 찾아냅니다. 왼손 끝을 바닥 짚을게요. 왼쪽 옆구리가 찌그러지지 않게 펴냅니다. 이때 같이 올라가는 왼쪽 어깨를 내리고요. 손은 바닥으로. 오른팔을 가슴과 같은 선에서 쭉 뻗어냅니다. 마시며 가슴에서 손끝까지 날개를 활짝 펼치듯이 쓸고 내쉴 때 오른 팔꿈치 살짝 굽혀서 팔을 뒤로 가져가서 가슴을 더 열어냅니다. 가슴, 어깨, 팔 선을 따라 숨을 보내세요. 이번엔 팔 귀 옆에서 뻗어낼게요. 오른 엉덩이, 엉덩뼈를 바닥으로 내리고 거기서부터 손끝까지 길어집니다. 팔 몸 옆선으로 가져와 주시고요. 몸을 일으켜내듯 세울게요. 반대편 갑니다. 오른손끝 바닥. 오른쪽 옆구리 찌그러지지 않게 펴내세요. 같이 올라간 오른쪽 어깨 내리고 손바닥. 왼팔이 가슴과 같은 선에서 쭉 뻗어나갑니다. 마시며 가슴에서 손끝까지 날개를 활짝 펼치듯 쓸게요. 내쉴 때 팔꿈치 살짝 굽혀 팔을 뒤로 가져가서 가슴을 더 열어냅니다.
가슴, 어깨, 팔 선을 따라 숨을 보내세요. 이번엔 팔 귀 옆으로 뻗어줍니다. 왼쪽 엉덩이 바닥으로 내리고 거기서부터 손끝까지 연결시키세요. 숨 쉽니다. 팔 몸 옆선으로 가져와 몸을 일으켜내듯 세워줍니다. 테이블 포즈 갈게요. 어깨 아래 손목, 골반 아래 무릎, 캣카우 자세. 발끝 걸어내고 마시며 꼬리뼈 하늘로 등 오목하게 가슴을 활짝 앞으로 열어냅니다. 내쉬며 고양이 포즈, 꼬리뼈 말아 등 둥글게 턱 가슴 앞에 툭 떨어뜨릴게요. 다시 마시며 소자세, 꼬리뼈 말고 가슴 활짝, 등은 오목합니다. 내쉬며 꼬리뼈를 무릎 방향으로 말고 등 말아내고 턱은 가슴 앞에. 제자리 오시고 변형 자세 갈게요. 마시며 소자세 갔다가 엉덩이 뒤꿈치로 무겁게 내려갑니다. 가슴 활짝 내쉬며 고양이 자세로 올라오고 어깨가 손목보다 조금 더 앞으로 나갑니다. 윗등이 활짝 열려요. 다시 마시며 소자세로 뒤로 갔다가 어깨 벌어지게 가슴 펴내고 내쉬며 고양이 자세로 앞으로 갑니다. 윗등 활짝. 네, 중앙으로 올게요. 이번엔 오른다리 뒤로 뻗고 그대로 발 뗄게요. 발은 flex, 다리 높이 유지하며 힘 옆으로 가져갑니다. 바닥 내리고 여기서 캣카우 변형 포즈 갈게요. 마시며 소자세, 꼬리뼈 말고 가슴 활짝. 엉덩이 뒤꿈치로 가져가고 가슴 활짝 열어 어깨기 멀어집니다. 다리 안쪽 자극 느끼세요. 내쉴 때 고양이 포즈, 꼬리뼈 무릎 방향으로 내리고 어깨 조금 더 앞으로 윗등이 쫙 펴져요. 다시 마시며 소자세, 엉덩이 뒤로 가고 가슴 활짝, 다리 안쪽에 자극 느낍니다. 내쉬며 고양이 자세로 올라올게요.
중앙에서 오른발 바닥에서 떼고 힙 높이로 들어 올립니다. 그대로 뒤로 가져갔다가 발 flex, 발끝, 무릎 내립니다. 왼발 갈게요. 왼다리 뒤로 뻗고 발은 flex로 발 들어 올립니다. 다리 높이 유지하며 힙 옆으로 가져오고 바닥으로 내립니다. 여기서 캣카우 변형 포즈. 마시며 꼬리뼈 말고 가슴 펴서 엉덩이 뒤로 무겁게 앉을게요. 어깨 멀어집니다. 허벅지 안쪽에 자극 느끼세요. 내쉴 때 고양이 포즈로 꼬리뼈 무릎으로 말아내고 어깨 조금 더 앞으로 윗등을 쫙 펴냅니다. 다시 마시며 소자세로 엉덩이 뒤꿈치로 가져가고 가슴 활짝, 다리 안쪽 자극 시원하게 옵니다. 내쉬며 고양이 자세로 올라와 어깨가 팔꿈치보다 조금 더 앞으로 윗등 활짝 중앙으로 돌아오고 다리 바닥에서 떼올리고 뒤로 가져가서 발끝 무릎 내리고 중앙으로 돌아옵니다. 엉덩이 내리고 앉을게요. 바로 등 대고 누워줍니다. 브릿지 포즈 준비하세요. 차렷해서 손끝에 뒤꿈치가 닿게 할게요. 손등 바닥에 편안하게 내려놓습니다. 배 힘 풀고 들이마셨다가 내쉬며 브릿지로 올라오세요. 숨으로 가슴을 턱 쪽으로 부풀립니다. 내쉴 때 꼬리뼈를 무릎 방향으로 말아 허리가 길어지게 펴내세요. 호흡하며 가슴을 턱 방향으로 부풀리듯 쓸 거고요. 내쉴 때 꼬리뼈 무릎으로 말아내며 허리가 펴집니다. 무릎 열리지 않게 중앙으로 모아내고 내쉴 때 윗등부터 척추 하나하나 내려놓듯 내려옵니다. 다리 사이를 조금만 더 넓힐게요. 그대로 두 다리를 왼쪽으로 툭 떨어뜨립니다. 오른쪽 허벅지 길어지게 밀어내세요.
마시며 올라오고요. 오른쪽으로 두 무릎을 툭 떨어뜨립니다. 왼쪽 허벅지 앞이 길어지게 밀어내세요. 마시며 올라와 내쉬는 숨에 왼쪽으로 툭. 고관절에서부터 허벅지 앞선이 길어지게 열리는 걸 느낍니다. 다시 마시며 내쉴 때 오른쪽으로 툭. 왼쪽 고관절 허벅지 앞선이 시원하게 열리며 공간이 생깁니다. 각자 호흡대로 한 사이클 더 이어가세요. 중앙으로 올라올게요. 다리 골반 넓이로 모으고 4자 자세 갑니다. 왼발 모으고 오른쪽 허벅지 올리고 오른쪽 허벅지 뒤나 정강이 잡아서 가슴으로 꾹 껴안아줍니다. 왼쪽 힙이 열리는 걸 느낍니다. 손 풀어서 오른쪽 발바닥 바닥 내리고 그대로 다리를 꼬을게요. 무릎을 오른쪽으로 내려 트위스트, 왼팔은 귀 옆에서 뻗어냅니다. 이때 왼쪽 어깨를 최대한 바닥으로 붙여주세요. 몸에 있는 찌꺼기를 짜내듯이 숨 이어갑니다. 팔 먼저 내리고 다리 풀어서 하나씩 중앙으로 가져올게요. 몸 들썩 제자리 잡고 이번에 오른 발목을 왼쪽 허벅지 위에 올려 4자 자세. 왼쪽 허벅지 뒤나 정강이를 잡아서 꾹 껴안아줍니다. 오른쪽 힙의 자극을 느낍니다. 손 풀어 왼발 바닥 내리고 다리를 그대로 꼬아주세요. 그리고 왼쪽으로 트위스트. 오른팔을 귀 옆에서 뻗습니다. 오른쪽 어깨는 최대한 바닥으로 내려보내세요. 구석구석 찌꺼기를 짜내는 호흡을 이어갑니다.
발 먼저 내리고 다리 풀어서 중앙으로 하나씩 올라옵니다. 몸 들썩 제자리 잡고 다리 하나씩 뻗어 사바사나 이어갈게요. 처음과 같이 몸 구석구석을 숨으로 건드려 봅니다. 손끝, 발끝 꼼지락 꼼지락 의식을 몸으로 가져옵니다. 한쪽으로 돌아서 올라올게요. 구겨진 몸을 펴내고 그렇게 생긴 공간으로 숨 쉬세요. 조금 더 편안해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